탐험하다. 엠비씨.
청주가 이 년 삼 개월 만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됐습니다. 이십육 일 영 시부터 적용됩니다. 인플레이션에 따른 사실상의 임금 인상 요구가 충북도의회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이번엔 여야가 한 목소리입니다. 해외에서 우리 자동차 번호판을 위조해 유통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이 번호판 뺑소니와 마약 유통 등에 악용됐습니다. 말뿐이던 청주교도소 이전이 한 발 나가게 됐습니다. 청주시가 이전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처음으로 예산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투데이 충북 소식입니다. 청주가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에서 전면 해제됐습니다. 이 년 삼 개월 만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면서 침체된 부동산 경기가 살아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 전역이 조정 대상 지역 규제에서 벗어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침체된 지역 부동산 경기를 고려해 청주의 동지역과 오송 오창읍에 대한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한 겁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지 이 년 삼 개월 만입니다. 실제로 주택거래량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하락을 거듭해 이 년 전보다 무려 칠십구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최근 석 달 동안 영 점 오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주택 보급률 또한 전국 평균 이상을 선회했기 때문에 어, 국토교통부에서도 여러 가지 그 정량적인 요건과 더불어서 정성적 요건을 판단을 해서.
조정 대상 지역 해제로 청주 전역에서는 주택담보대출 규제나 취득세, 양도세 중과, 분양권 전매 제한 같은 각종 규제가 사라집니다. 부동산 업계는 이번 해제 조치가 그동안 고물가와 고금리로 얼어붙은 청주 지역 주택시장에 훈풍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거래 절벽이잖아요. 더군다나 아파트 값이 내려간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매수세가 끊겼는데 좀 이제 거래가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매수 하락세가 좀 멈출 거로 보고요. 경기가 좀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조치는 오는 이십육 일 영 시부터 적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청주 조정지역 해제 결정에 대해 충북특별법 제정을 제안한 김영환 충북지사는 충북에 대한 규제 완화의 시작이라고 논평했습니다. 김 지사는 보도자료를 통해 청주 아파트값이 인접 세종과 대전에 비해 절반도 안 되던 상황에서 지난 정부가 청주를 성급히 조정지역으로 묶어 상대적 박탈감을 느껴왔다며 정부의 조정지역 해제 결정에 환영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조치가 앞으로 충북에 대한 각종 불합리한 규제를 풀어가는 시작이 될 거라며 충북특별법 제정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충북지원특별법 제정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최시혁 국회 의정연구원 교수를 충북특별법 입법 총괄 책임자로 임명하고 각 분야 전문가들로 입법 전담 태스크포스 조직을 꾸려 충청북도가 작성한 법안 검토 등 입법을 위한 실무를 본격화하도록 했습니다. 또 충북특별법 제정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충북 정치권과 대학, 엔지오 등을 총망라하는 매머드급 민간위원회도 구성할 예정입니다. 십이 대 충북도의회가 사 년 동안 받을 의정비를 지금보다 삼 점 구 퍼센트 인상해달라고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물가가 올랐고 젊은 의원들이 많다는 게 주된 이유인데 시작부터 상임위 배정을 놓고 대립했던 여야가 지금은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충북 도의원들이 받는 의정비는 의정활동비와 월정수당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현재 의정활동비는 법정 최고액인 천팔백만 원, 월정수당은 삼천구백만 원으로 합하면 연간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의정비는 새 회기가 시작되는 해에 시민사회단체 등으로 구성된 심의위원회가 사 년치를 한 번에 정하는데 도의회가 이를 앞두고 총액 기준 삼 점 구 퍼센트 인상 의견을 내기로 한 겁니다. 이미 최고치인 의정활동비는 두고 상한액이 없는 월정수당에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 오 점 칠 퍼센트를 적용해 총액으로 삼 점 구 퍼센트를 올리는 겁니다. 인상되면 의원 일 인당 연간 이백이십이만 원을 더 받게 됩니다. 물가가 많이 올랐고 의정비로 생계를 꾸리는 젊은 의원도 많아 인상이 필요하다는 게 여야의 공통된 주장입니다.
자녀를 두고 학자금 걱정을 하는 의원들, 이런들 의원들을 위해서는 그래도 의정비가 어쨌든 어느 정도 인상이 돼서 현실화가 돼야 된다.
일정 수준의 의정비가 보장돼야 유능한 인재들이 더 유입될 것이라며 같은 선출직인 시도지사와 달리 사 년마다 지역별 따로 정하게 한 자체가 문제라는 의견도 내놨습니다.
왜 유독 동일한 선출직 공직자임에도 불구하고 시도의원 또 기초의회 의원들에 대해서만 사 년마다 이렇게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하느냐.
의회가 인상 요구를 한다고 해서 심의위 결정에 바로 반영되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주민 의견 수렴을 거쳐야 합니다.
공청회나 여론조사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공청회는 이제 각계 뭐 언론사, 법조계, 시민단체 등에서 추천을 받아서 도지사가 그 발표자나 그 참석 범위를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는 객관적인 기관에.
관건은 주민 공감을 얻을 수 있는지 여부.
올해 기준 충북도의원 의정비 액수는 열일곱 개 시도의회 가운데 열두 번째로 재정자립도 순위보다 한 단계 높습니다. 젊은 의원들의 비중도 삼십 대가 세 명 있긴 하지만 사십 대 이하로 보면 십일 대나 십 대와 비교해 같거나 한 명 늘어난 정도. 서른다섯 명 가운데 삼십칠 퍼센트가 의정비 외 수입이 있는 겸직 중이고 이 중 다섯 명은 의정비 이상의 돈을 따로 버는 데다 심지어 두 명은 억대 연봉자입니다. 충북도의회는 이십삼 일까지 의정비 인상 요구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오는 삼십 일 이 차 회의를 열어 도의회의 인상 요구안에 대해 여론조사를 할지 공청회를 할지 의견 수렴 방법을 논의합니다. 여론조사는 비용이 들고 공청회는 참여자 선정 등의 의회 입김이 작용할 우려가 있어 격론이 예상되는 가운데 인상에 대한 최종 결정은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끝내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
해외에서 위조한 자동차 번호판을 몰래 들여와 국내에 유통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번호판 어디에 쓰였을지 뻔하죠. 무법천지였습니다. 김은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칠월 증평의 한 도로에서 승용차 한 대가 앞서 서행하던 차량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다른 차량까지 연쇄 추돌로 이어졌는데 이 승용차 그대로 방향을 틀어 달아납니다. 피해자가 달려가 문을 두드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지난해 말 음성에서도 골목에서 두 남성을 친 승용차가 쓰러진 피해자들을 두고 그냥 달아납니다. 모두 가짜 번호판을 단 대포 차량들이었습니다.
차량의 소유자의 인적사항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차량의 특징을 확인해서 그 차량을 발견하고 잠복을 통해서 검거한 이후에야.
이 가짜 번호판의 출처는 태국의 한 공장. 한국 체류 경험이 있는 현지인들이 국내 불법 체류자들의 가짜 번호판 수요를 알고 조직적인 사업을 벌인 겁니다. 국내 유통책이 밀반입한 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판매한 건 경찰이 파악한 것만 백여 세트. 구매자 대부분은 본인 명의로 차량 등록을 못하는 불법 체류 외국인들입니다. 맨눈으로는 가짜인지 몰라볼 정도입니다.
어우, 정교하다.
일부는 마약 유통 등 범죄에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마약 거래 수사 과정에서 조직적 번호판 위조 유통을 파악한 경찰은 위조 판매 일당과 구매자 등 스물네 명을 입건하고 특히 판매책 두 명을 구속했습니다.
그 판매책이 타고 다니는 승용차가 번호판이 바뀌어 있는 사실을 확인하였고 모두 대포 차량 등에 부착해서 운행할 목적으로 구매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태국에서 위조 번호판을 제작한 이들에 대해 인터폴 적색 수배를 요청하고 국내에 있는 나머지 구매자들도 쫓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초입니다.
같은 반 동급생들끼리 대리체벌을 시킨 초등학교 담임교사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청주 흥덕경찰서는 지난 삼월부터 석 달 동안 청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훈육이 필요한 학생을 동급생이 체벌하도록 한 오십 대 담임교사를 아동학대 혐의로 입건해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대리체벌의 이유는 친구와 다투거나 수업 시간에 엉뚱한 질문을 한다는 것 등이었습니다. 충북도교육청은 해당 교사를 학생들과 분리했습니다. 지난 제천시장 선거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삼십 대가 송치됐습니다. 제천경찰서는 지난 오월 더불어민주당 후보였던 이상천 전 시장의 가족이 조경사업을 한다는 내용의 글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시한 삼십 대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특정 캠프와 연관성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 천구백팔십 년대 촬영한 청주교도소입니다. 높은 담벼락의 콘크리트 건물, 미평동 현 위치로 옮겨 세워진 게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그리고 청주 여자교도소와 청주 외국인 보호소가 뒤이어 들어섰습니다. 사십여 년 전 처음 자리 잡을 때만 해도 인적이 드문 시 외곽이었겠죠. 하지만 도시가 점점 팽창하면서 지금은 도심 속에 들어앉은 애물단지 신세가 됐습니다. 그래서 청주교도소 이전은 선거 때만 되면 후보들의 단골 공약으로 등장했지만 정작 선거가 끝난 뒤에 구체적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사정이 많이 달라진 건 교도소 이전 압력이 한계점에 도달했고 대통령, 충북도지사, 청주시장, 앞서 지역구 국회의원까지 당선인 공약에 들어가 더 미룰 수도 없는 일이 돼버린 겁니다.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좀 해결 방안을 찾으려고 합니다. 근데 보완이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는 누구나 동의하실 겁니다. 그걸
그런데 이달 들어 청주시에서는 의미 있는 사업비 하나가 추경 예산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교도소 이전과 관련한 용역비 일억 원인데요. 말만 풍성했다 슬그머니 사라졌던 과거와 달리 예산이 정식으로 수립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공식적인 첫발을 내딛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용역 제목은 이렇습니다. 청주교도소 이전 전략계획 수립 용역. 워낙 장기간에 많은 예산이 수반되는 사업이다 보니 어떤 방식으로 옮길지, 절차는 어떻고 예상되는 문제점은 뭔지 미리 한번 따져보고 준비해놓자는 얘긴데요. 가장 중요한 것, 어디로 옮길지 후보 지역을 세 곳 정도 선정해보겠다는 겁니다. 당연히 인근 주민들의 반발도 심할 테니 어떤 지원책이 가능한지도 사전에 검토해보겠다는 것이고요.
실질적으로 이전할 부지에 대해서 어디가 좋고 타당성이 있고 또 법무부하고 협의된 그런 적지를 선정할 그런 계획이고요.
청주시가 먼저 용역 과정에서 법무부와 교도소 이전 대상지를 협의해 놓으면 그만큼 사업 추진이 빨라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뉴스 돋보기 시간에는 앞으로의 일정과 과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병선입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축제들이 속속 열리고 있죠. 각설이 타령의 원조, 품바 공연을 만날 수 있는 음성 품바 축제도 시작이 됐는데요. 첫날부터 객석이 가득 찼다고 합니다. 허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다 해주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배고팠던 그 시절, 풍자와 해학의 타령으로 서민, 민중의 마음을 달랬던 각설이 품바. 사람들의 웃음과 눈물을 끌어내기 위해 춤과 노래, 악기 연주까지 종합 예술 공연을 펼칩니다. 구슬픈 곡조는 물론 때론 저속한 말과 익살스러운 재치로 관객들의 호응도 이끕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설 곳을 잃었던 각설이 품바의 귀환입니다.
품바 축제에 와서 하니까 감회가 새롭고 예, 눈물이 날 것 같아가지고 예, 예, 가슴이 벅차올라가지고.
자신도 걸인이면서 다른 걸인들을 보살폈던 거지 성자, 음성 꽃동네 설립의 시초가 된 최귀동 할아버지를 기리는 품바 축제입니다. 각종 품바 공연은 물론 품바의 움막살기 등 올해도 각종 체험이 마련됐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많이 편해졌잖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힘들 저기 집 저기에서 살았는데 지금 이런 거 보니까 옛날이 더 저기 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걸인들이 지냈던 다리 밑엔 옛 나이트와 영화관이 들어섰습니다. 이 어르신들에게는 옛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 육칠십 년대를 재현한 거리도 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성인만을 위한 십구 금 유료 품바 공연장은 물론 엠지세대를 위한 품바 래퍼 대회까지.
우리 음성 품바 축제는 사랑과 나눔을 주제로 하는 정신문화 축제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오셔서 함께 즐기고 참여하면 그런 축제이기 때문에 누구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밥 한 끼를 얻기 위한 구걸이 풍자와 해학의 몸짓과 노래로 현대에 와선 종합 공연 예술로 계승된 품바. 다양한 품바를 만날 수 있는 음성 품바 축제는 오는 이십오일까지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허지입니다.
청주와 괴산, 음성에 국가 생태 탐방로가 조성됩니다. 환경부는 청주 오창저수지와 괴산 쌍곡계곡, 음성 맹동저수지 등 세 곳을 국가생태탐방로 조성 지원 대상에 선정하고 이들 세 개 총사업비의 오십 퍼센트인 구십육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와 각 시군은 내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청주 오창저수지 오십억 원, 괴산 쌍곡계곡 팔십억 원, 음성 맹동저수지 육십이억 원을 각각 투입해 국가생태탐방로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는 호수와 저수지, 백두대간을 연계해 충북을 국내 최대 관광지로 만들겠다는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구상의 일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충북을 관통해 충남 태안에서 경북 울진까지 한반도를 횡단하는 대규모 숲길이 조성됩니다. 충청북도는 산림청과 대전광역시, 충남과 경북, 세종시 등과 협약을 맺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사업비 육백억여 원을 분담해 충남 태안에서 경북 울진까지 총 연장 팔백사십구 킬로미터, 다섯 개 시도와 스물한 개 시군을 지나는 대규모 숲길 동서 트레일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 사업에서 청주와 보은, 괴산, 충주, 제천, 단양을 잇는 삼백팔 킬로미터 규모의 관광 코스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쌀값 폭락에 항의하는 농민단체가 재고쌀 전량 수매와 쌀 수입 중단 등 정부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충북 농업인단체협의회 등 아홉 개 농민단체는 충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자청해 인건비는 물론 농자재와 기름값 등 생산 비용은 천정부지로 뛰고 있는데 쌀값은 지난해보다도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며 정부의 적극 개입을 촉구했습니다. 이들 단체가 통계청 조사를 인용해 밝힌 지난달 전국 농협의 쌀 재고량은 삼십일만 삼천 톤으로 전년 십오만 사천 톤의 두 배가 넘습니다. 임기를 일 년 남긴 공병현 충북도립대 총장이 충청북도에 사퇴서를 제출했습니다. 대리인을 통해 사퇴서를 낸 공 총장은 일신상의 사유를 들어 오는 십이월까지만 총장직을 수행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비위나 범죄에 연루된 사실이 있는지 조사를 거쳐 사퇴 수리 여부는 김영환 지사가 결정합니다. 지난해 연임에 성공한 공 총장의 임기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말까지입니다.
다음 달 제백삼 회 전국체육대회 개막을 앞두고 사전 경기로 열린 유도에서 충북의 첫 메달이 나왔습니다. 울산 문수체육관에서 열린 유도 남자대학부 개인전 팔십일 킬로그램 이하급에서 청주대 김대성이 결승에 진출했으나 경기도 선수에게 져 은메달을 땄습니다. 또 남대부 개인전 칠십삼 킬로그램급에 출전한 청주대 신은규도 동메달을 추가했습니다. 유도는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이천이십이 세계 유도 선수권 대회와 전국체전 일정이 중복됨에 따라 사전 경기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윤건영 충북교육감의 공약인 노벨 프로젝트 사업 예산이 충북도 의회에서 대폭 삭감됐습니다. 충북도의회 교육위원회는 어제 도교육청 추경 예산안 심사에서 윤 교육감의 노벨 프로젝트 예산 삼천오백여 원 가운데 이천이백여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교육위는 또 충북교육 인터넷방송 운영비 사억여 원, 위기학생 안전망 구축비 일억 원 등 모두 열한 개 사업에서 구억 팔천여만 원의 예산을 삭감해 예결위로 넘겼습니다. 진천군의 공공생활체육이 잇따라 들어섭니다. 진천군은 진천읍 종합스포츠타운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백육십구억 원을 들여 다목적 체육관과 소프트 테니스장을 조성하고 산책로와 친환경 놀이터, 힐링 숲길도 꾸밉니다. 진천읍 행정리와 문백면 봉중리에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파크골프장을 조성하고 강해면 일원에는 내년 상반기까지 축구장과 그라운드 골프장, 족구장 등을 갖춘 체육공원을 준공할 예정입니다. 특히 강해연면 회중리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들어설 다목적 체육관은 여섯 레인의 수영장을 갖추게 되고 혁신도시가 위치한 덕산읍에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삼백억 원을 들여 다목적 체육관과 종합운동장이 들어섭니다. 충북 남부 지역의 열악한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옥천군 의회가 공공의료기관 설립과 공중보건의 충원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옥천군 의회는 어제 관내 등록 의사가 천 명당 일 점 구사 명으로 전국 평균 이 점 오 명보다 적고 공중보건의사 배치 인력도 열일곱 명에 불과하다며 의료 환경 개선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건의문을 대표 발의한 박한범 의원은 도내 열한 개 시군 가운데 공공의료기관이 없는 보은, 옥천, 영동군의 현실을 고려하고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에 선제 대응하기 위해 정부가 필수 의료 서비스를 균형 있게 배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충북 소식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음성의 미래를 빛낼 기업 복합도시. 그 중심에 일 차의 성공을 잇는 두 번째 푸르지오가 옵니다. 총 이천오백육십.